세계적으로 유명하고 싶은 미스터 뻥이오 씨입니다. 미스터! 저예요. 아무것도 없는 이 봉투가 있어요. 그러니까 쇠로 된 컵을 하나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앞에서 지금 아저씨한테 손가락질하면서 뭐라고 그랬어? 손을 너무 믿을 거야? 셋. 어떻게 알았어 너? 대학 잘 가겠구나. 이번에 기다란 통을 넣고 그리고 유리로 된 병을 넣었어. 놀라봐! 대학! 이 통 안에 들어있다고? 맞아. 어떻게 알- 너 S대 가겠다? 그만, 그만 너. 이게 고무병이 아니냐고? 맞아.